요즘 남자분들 보면 쌍꺼풀 없이 자연스럽게 눈이 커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경우에는 어떤 눈 성형 방법이 있을까요?
요렇게 크게 만든다. 눈은 되게 커졌지만 느끼하잖아요.
음,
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선호하지는 않고 이 높이가 아니라 조금 낮춘 상태에서 잡아놓으면 떴을 때는 라인이 거의 안 보이죠.
음,
하지만 이렇게 내렸을 때는 라인이 생각보다 큽니다. 바깥쪽으로 좀 더 라인이 길게 두껍게 보이는 걸 보이시죠?
네.
또 이런 걸 또 싫어하는 분들이 계세요. 아예 피부를 잘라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렇게 내려봐도 쌍꺼풀이 크지 않고 떴을 때도 실제로 라인이 거의 안 보이고 이 쌍꺼풀 선 이 위쪽도 통통하지 않기 때문에 절개를 하는 게 요즘 이제 무쌍 성형수술이라고 해서 그런 쪽으로 하는 것이 훨씬 더 자연스럽습니다.
음, 음.